모텔을 청소 중이었는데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. 저는 올해 64, 10년째 모텔 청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낡은 복도에 걸레질을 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게 제 일상이죠. 그날도 평소처럼 빈방을 확인하고 객실 문을 닫으려는 순간이었습니다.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발소리, 힐굽 소리가 먼저 들리더니 이어서 남자의 낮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
오늘은 이 근처가 괜찮겠지.
고개를 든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. 그곳엔 정장을 입은 사위가 젊은 여자의 어깨에 손을 올린 채 서 있었습니다. 손에 들고 있던 쓰레기 봉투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. 사위와 제 시선이 동시에 마주쳤죠. 순간 시간마저 멈춘 듯 했습니다. 그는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한 발짝 다가왔습니다.
어머니, 이건 그게 아니에요. 정말 오해예요.
여자는 놀라며 몸을 돌렸고 복도는 숨막히는 정적에 휩싸였습니다. 며칠 전까지만 해도 우리 딸은 행복해 보였어요.
엄마, 도연이 요즘 너무 피곤해 보여. 그래도 가족 위해 열심히 일하잖아.
그 말을 들을 때마다 그 착한 사위를 믿었는데 지금 제 눈앞의 남자는 낯설고 두려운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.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뒤돌아섰습니다. 빗자루가 손에서 미끄러져 복도 바닥을 울렸습니다. 집에 돌아와도 심장이 두근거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. 그날 이후 딸은 여전히 웃으며 말합니다.
엄마, 우리 도연이 요즘 더 다정해졌어.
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 다정한 미소 뒤에 감춰진 진실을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이 사실을 딸에게 말해야 할까요? 아니면 모른 척 눈 감아야 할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